안녕하세요. 나누리티비입니다. 오늘은 최근 씨엔비씨에서 웨드부시 증권의 수석 애널리스트 댄 아이브스가 트럼프 대통령의 당선이 테슬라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한 통찰을 공유한 내용을 바탕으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댄 아이브스에 따르면 트럼프 대통령의 재임은 전기차 산업 전반에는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를 들어 전기차 세제 혜택을 축소하거나 폐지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정책은 오히려 테슬라에게는 이익이 될 수 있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이유는 테슬라가 이미 다른 경쟁사들에 비해 규모 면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으며 전기차 시장에서 독보적인 브랜드 가치를 지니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이브스는 트럼프가 재선될 경우 테슬라 주가가 즉각적으로 사십에서 오십 달러 상승할 가능성이 있으며 시가총액은 최대 일 점 오조 달러에 이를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이는 테슬라가 단순히 전기차 회사로서의 위치를 넘어 에이아이 기술과 자율주행 부문에서의 경쟁력을 빠르게 성장시키기 때문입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출범하면 테슬라의 자율주행 차량 개발이 가속화될 가능성이 큽니다. 현재 자율주행 및 에프에스디 기술은 여러 가지 규제 장벽에 직면해 있지만 아이브스는 트럼프가 이러한 규제를 완화하거나 제거할 가능성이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이는 테슬라가 사이버캡이나 로보택시의 상용화를 한층 더 빠르게 추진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것입니다. 또한 아이브스는 일론머스크가 트럼프 행정부 내에서 큰 영향력을 가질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이로 인해 테슬라는 정책적으로 우호적인 환경에서 혁신을 이어갈 가능성이 크며 이는 테슬라 주가와 기업 가치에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머스크가 꾸준히 강조해온 로보택시나 에이아이 기반 서비스들이 구체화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이브스는 테슬라가 시장에서 가장 저평가된 에이아이 회사라고 강조했습니다. 테슬라는 단순한 전기차 제조사를 넘어 자율주행과 에이아이 기술의 리더로 자리 잡을 수 있는 잠재력이 큽니다. 결론적으로 트럼프의 당선이 테슬라에게 미칠 영향은 큰 호재일 수 있다는 전망이 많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공유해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정중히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